오늘은 방콕입니다. 여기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서도 일을 하고 있어요.
아니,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유튜브만 찍고 있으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
그만 찍어.
근데 이거 피부. 지금 저분들은 계속 그 향수를 사신다고 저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저분들은 계속 저러고 계시네요. 계속 호흡기 같아요. 호흡기 하는 거. 나 좀 중국 사람 같은데? <laughs> 뭐.
안녕하십니까. 잘 나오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만 찍어.
너 창피해.
여러분, 저희는 이제 태국 가는 비행기를 타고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해?
지금 이제 출발하고요.
네, 저희는 방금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한국에 도착했는데 저희는 유심을 사서 끼우려고 유심을 샀어요.
짜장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방콕에 도착해서
방콕 도착해서 봐요. 도착! 저 이제 공항에 도착했거든요, 여러분. 이제 뭐 하실 거죠? 여기는 돈무앙 공항이에요. 굉장히 파랗고요. 아주 좋아요. 덥긴 덥네요. 저희 택시를 잡고 있거든요.
알락. 야, 그거 못 먹어. 나한테 내 가방에 있나?
저희 지금 30분 만에 출발합니다.
진짜
뭐라고?
진짜 힐링이야.
이거 멋있다 이거.
골든 게이트.
여기가 호텔 어디죠? 어디 호텔이죠? 여기?
그랜드 센트럴
라차담.
라차담. 진짜 멋있다.
안녕하십니까.
수영하러 가요, 수영.
어?
수영. 나 있어요.
나 존나 빨라.
여기 보인다, 다 나와.
시합하자. 돌까지 빨리.
아, 끝까지?
준비. 야, 너 너무 빨라. 너무 힘들어. 진짜 놀이공원.
어떻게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이거 위에가 너무 멋있다.
알로.
오늘 먹을 건 이 물이에요.
지하철로 가요.
안녕.
고.
어디 가죠?
지하철.
몰라요. 어디 간다고요?
딸랄.
딸랏롯파이 어떻게 나와?
잘생겼어.
시암
지금 여기 몇 시죠?
8시 40분.
여기 지금 8시 40분, 3월 7일이에요. 8일인가요?
7일이요.
안 더워요.
더워요.
저도 안 더워요.
안 더워요.
너무 더워요.
얘 가운데 친구는 열이 많아서.
더워. 태양인이에요.
와우, 여기 대박이네. 달덩이네, 난 달덩이. 그럼 딸랄로파이에서 봐요. 여러분, 저희 배가 너무 고파서 맥도날드에 왔어요. 사와디카. <laughs> 제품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게 태국에만 있는 팟통고?
팥콩고?
이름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 좀 크다.
팟통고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생각보다 큰데?
크네.
이거 튀긴 도나스 튀김 만두.
엄청 크게 나오네. 아,
그리고 얘네가 콘파이, 얘네는 니네가 먹는 거.
이게 콘파이. 이건 뭐예요? 초코인가요?
네, 그리고 태국은 특이하게 이렇게 주는데 이게 뭐냐면요.
앞서 잘 먹을게요. 와.
먹을만하지? 나쁘냐. 먹을만하지?
맛있다.
뭐 하는 거야?
시금치.
콘파이. 콘파이. 아, 얘 콘파이 아니야.
아니라고?
저게 콘파이.
아, 맛있어.
야, 이게 존맛이야.
만두 같은데?
이거 먹어봐. 진짜 이게 제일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만두 맛인데? 맛있는데?
헐, 저기서 또
여기가 딸랏롯파이 2?
딸랏롯파이.
왜 2예요? 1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렇대요.
몰라요.
뭐 야시장입니다.
왕소라. 말 간장게장
염통이다.
호랑이 연골이다. 호랑이 연골.
저희 일단 뭔가 한잔 해야 되는데 굉장히 멋있어요 여기 지금.
야, 맥주 마실 거야?
나 마실래. 저 안에서는 술집에서 공연도 하고요.
이걸 만드는 건가 봐.
아 진짜?
맛있겠다.
젤리로? 아 이쁘다. 짠.
들어줄까?
자, 이렇게 좌석들이 되게 많아요. 시장 곳곳에 판매장만의 이런 것도 있고요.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일단 너무 시원합니다. 루프탑 예쁘죠? 저희는 이제 칠리 새우를 먹으러 왔어요. 저는 잘 안 나오나 봐요.
너 잘 나와. 너 원체 잘 나와.
여기는 아 진짜 잘생겼다.
까요.
아무도 대답 안 하는데
아, 이런 모든 것들 시키고 있다니.
피부 되게 좋아 보이지 않냐?
왜 이렇게 엄청 물광 쩌는데?
근데 나도 내 얼굴 보면서 하면 안 돼?
알았어요.
자, 이제 조개.
아, 아하. 아하. 우리 새우 안 시켰다.
어? 그냥 먹어. 내가 줬나 보다. 고기가 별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폴리슈림.
자, 여러분 가져가세요. 한 사람당 하나야?
아, 이렇게 테이블에 비닐을 깔고 이렇게 DP 형식으로 이렇게 <laughs> 해주시네요.
두 개씩. 두 개씩. <clears throat> 아니 나는 이게 더러우니까 여기다 그냥 까는 건 줄 알았어.
Thank you.
하나밖에 안 줬어.
맛있어? 매운 냄새 나는데?
엄청 자극적. 아.
맛있다!
그냥 이것도 뜯어버릴까? 어? 아. 아. 이거 뜯다가 먹어야겠다.
시킨 건 안 먹고.
맛있어요.
저희는 싸그리 몽땅 털었어요. 제가 다 먹었어요. 이 친구들은 배가 부르답니다.
너무 힘들었어.
우리 이제 다른 거 먹으러 갈게요. 다른 거 먹으러 가는 거죠?
가다가.
가다가.
아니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오케이, 냉면.
아까 미친놈들아. 나도
미친놈들아, 너도?
나도!
잘 보이시죠? 손톱다리 떴어요. 아, 여기가 너무 좋은 곳 같아. 근데 진짜 좋다.